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프리미엄 가입하기, 이제 인도에서 하기 25년 2월 8일 기준 이제 모두 정상 작동하는 거 확인했고요. 이제 뭐 겜스고나 꼬잉버스 많이 쓰시는데 이것도 솔직히 별로 안 좋아요. 왜냐면 해외 서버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뭐 공유 고객센터나 이런 것도 대응이 잘 안 되는 편이고, 뭐 가족 계정 많이 쓰는데 뭐 가족 계정 이따 얘기하겠지만 언제 잘릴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하는 방법은 갤럭시, 안드로이드, 아이폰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 귀찮은 거 없이 뭐 선불카드 쓰는 거 이거 되게 귀찮거든요. 그리고 VPN 할 필요 없이, 그리고 결제한 다음에 2분 내 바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현 시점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구글의 가족 계정 공유 단속입니다. 2014년 11월, 12월 이제 공유 가정 이제 단속 구글의 계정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계정들이 계정들이 이제 정지가 시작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규모 업체들은 상관없는데 대규모 업체들은 뭐 1000개, 2000개 한 데는 이제 단속이 대응이 안 되는 거죠. 그 계정들을 다시 생성하고 다시 결제하고 이런 게 쉽지 않다 보니까 그때 사건으로 인해서 엄청 많은 분들이 이제 정지를 당하고 이제 대부분 업체들이 이제 잠적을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 쓰는 가족 계정 이게 되게 위험하다는 사실이 많이 알려졌고, 이제 이 가격 뭐 1년에 3만원, 1년에 39,000원 이런 가격대면 대부분 지금 그때 똑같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분명히 가족 계정 단속 시작하고 나면은 이거 분명히 막히고 이거 분명히 막히고, 이제 업자로서는 이제 가족 계정의 경우는 선결제가 없어요. 대부분 다 월결제이기 때문에 이제 한 달에 무조건 한 달에 한 달 결제하는 게 나가기 때문에 1년은 고객은 1년짜리를 내는데 이제 업자들은 한 달만 내고 만약에 막히면은 11개월을 자기가 먹고 그냥 도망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족 계정을 쓰지 않는 게 저는 정말 추천드리는데, 대부분 이제 가족 계정 쓰는 이유는 이제 가격에 메리트가 있죠. 3만원, 뭐 39,000원. 아무래도 이제 가족 계정이 이제 5명까지 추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업자들은 이거 곱하기 5개, 이거 곱하기 5개의 가격을 이제 쓸 수 있는 거고, 그만큼 수익이 되게 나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팔 수 있는 건데, 이번에 가족 계정 공유 단속을 시작하면서 이제 업자들 되게 벌벌 떨고 있죠. 구글이 언제 단속할지 모르니까. 그래도 뭐 가족 아직 팔고 사람들 많긴 한데 잘 생각해서 구매하시길 바라겠고요. 가족 멤버십 할 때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방법은 이제 가족 멤버십이 아닌 이제 개인 멤버십을 하는 거죠. 가족 멤버십의 경우는 이제 계정 하나를 초청장을 보내서 5명을 까지 초청을 해서 같이 쓰는 방식이라면, 이제 개인은 이제 지금 현재 쓰는 한국엔 없지만 이제 한국에는 가족 멤버십이 없지만 개인 쓰는 것처럼 똑같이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초청장 받을 필요도 없고 가족 계정으로 인해서 정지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면 내 계정을 내가 쓰는 거니까. 그러 이제 정지될 이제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가족 멤버십보다 개인 멤버십 하는 방법 이제 추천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구독트리라고 사이트가 있어요. 이런 사이트는 이제 밑에 하기에 댓글란에 참조하시면 되는데, 이제 가족 멤버십이 아닌 개인 멤버십. 여기 보시면 개인 멤버십이라고 돼 있죠. 이제 가족 멤버십은 언제 끊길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너무 크다. 그리고 업자 자체로서는 나는 한 달만 받고 12달치 다 받고 한 달만씩만 요금 내는데 정지되면은 그냥 정지되는 거죠. 자기한테 손해보는 겁니다. 이미 선불로 받았으니까. 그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 이제 개인 멤버 쓰는 거, 그리고 타 업체에 비해 저렴한 가격. 이런 업체들 있는데 이런 업체들 대부분 1년에 막 86,900원, 90,000원, 75,000원 이렇게 받는데 여기는 이제 60,000원, 31% 다운된 가격. 뭐 원가에 비해서는 뭐 1년에 뭐 24만원 내는 것보다는 뭐 거의 한 80% 가격이 싼 거죠. 그러다 보니까 추천드리고, 그다음에 압도적인 가입 속도. 이제 구독트리 같은 경우는 다른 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제3자 이제 대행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현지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현지 카드 하려면 이제 거기 현지에 사는 현지인들하고 컨택을 해서 이제 결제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제 뭐 바로 결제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뭐 하루 이틀 뭐 늦으면은 뭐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죠. 특히 연장하는 경우에 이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하지만 구독트리는 바로바로 결제를 하기 때문에 상관없이 언제 어디선지 연락하면 결제 후에 바로 2분 안에, 2분 안에 가장 큰 된다는 게 장점이어서 저는 구독트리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혹시나 뭐 궁금하신 점이나 있으시면은 제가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